안녕하세요. 꼬마북티비 신지아입니다. 오늘은 오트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거버 시리얼이 많이 알려진 것 같은데 미국 내에서는 얼쓰 베스트 분유, 시리얼, 이유식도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이 제품은 USDA 인증 organic, non-GMO, 인공향료나 색소, 방부제가 없어요. 한 번 먹이는 양은 14g tablespoon 4번 정도가 적당한데요. 그렇게 16번 먹일 만큼 들어있습니다. 철분 섭취를 위해 시리얼을 먹이는 만큼 철분 함량이 중요한데요. 6개월 이후 아기는 하루 11mg의 철분이 필요하다고 해요. 이 표를 보시면 한 끼 양의 하루치 철분의 45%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제가 먹이고 있는 시리얼 상자를 확인해 보니 한 끼에 포함된 철분이 60%, 6.3mg이라고 홈페이지와는 조금 다르게 표시되어 있었어요. 보통 분유를 먹는 아기는 하루에 14g을 먹인다면 한 번만 먹일 것을 추천하고 있어요. 구입하신 시리얼 상자에 표시된 철분 함량을 확인하시고 시리얼과 소고기 등을 적절하게 먹이시면 될 것 같아요. 모유만 먹거나 분유를 잘 먹지 않거나 또 아직 소고기 이유식을 많이 흘린다면 시리얼로 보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만들어 볼까요? 빨간색 탭을 벗겨주세요. 이 하얀색을 열면 입구가 만들어져요. 시리얼을 처음 먹일 때 1 tablespoon에 물이나 모유, 분유를 3, 4 tablespoon을 섞어주시면 적당한 농도가 됩니다. 쌀미음 처음 먹일 때와 비슷한 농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물 같아요. 아기가 잘 먹으면 다음부터는 시리얼의 양을 점점 늘리시면 되고요. 농도 조절도 아이가 잘 먹는 정도에 맞춰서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시리얼은 바로 먹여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15초 정도 데워 먹여도 됩니다. 저는 5개월부터 오트밀 시리얼을 먹였는데요. 이제는 조금 되직하게 줘도 잘 먹어요. 그리고 각종 채소와 과일 퓨레 만들어 얼려둔 것들을 적당량 섞어주면 훨씬 잘 먹어요. 이날은 퓨레 만드느라 쪄서 식혀둔 고구마와 애호박이 있어서 바로 넣어줬어요. 초기 이유식 한 달은 채 걸러 섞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퓨레를 섞어줄 땐 전날 녹여놓고 따뜻한 물을 넣어 섞어주면 따로 렌지에 돌리지 않아도 적당한 온도가 됩니다.
이날은 전날 녹여둔 당근 퓨레와 사과 퓨레를 섞어줬어요. 퓨레를 넣는 양은 한국 이유식처럼 아주 정확하게 정해진 건 아니고요. 대부분 10에서 15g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온병에 담긴 약간 뜨거운 물로 섞어주면 따로 데우지 않아도 바로 먹이기에 좋은 온도가 됩니다. 이유식 용기 안에 눈금이 있어서 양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새로운 재료는 처음엔 단독으로 넣으시고 탈이 없다면 기존에 먹어도 괜찮았던 재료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아민이는 제일 먼저 먹었던 이유식이 아보카도 퓨레였어요. 너무 좋아해서 이유식에 넣어줄 때도 있고 단독으로 주거나 바나나를 조금 섞어주기도 하는데요. 미처 냉동 이유식을 녹이지 못했을 때 전혀 불을 쓰지 않고 바로 만들어 줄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